안녕하세요. 홍티 인사드리겠습니다. 영상 잘 보셨어요? 이 영상 속 빌라 낙찰받고 사십일 일 만에 명도비도 한 푼도 들지 않고요. 월세 계약까지 마무리한 우리 홍티경매 제자분의 사례를 소개해드리면서 수익률 분석을 통해서요, 낙찰을 진짜 과연 잘 받았는지 검증하는 시간을 한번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건 번호는요, 이공일팔 타경의 이칠삼칠일, 인천 부평구 부평동 다세대 빌라 원룸 여섯 평이고요. 오천팔백오십육만 원에 낙찰 받았다가 대금 미납으로 다시 나온 물건을요, 제자분께서 천만 원 낮은 사천팔백십구만 원에 낙찰을 받았습니다. 일단 이 여섯 평이라고 하면요, 침대를 들여놓고 생활하기에는 좀 좁을 것 같은 생각이 들고요. 그런데 위치가 좋고요, 엘리베이터가 있는 빌라이기 때문에 혼자 사는 일 인 가구의 수요는 분명히 있을 거라는 확신이 들었기 때문에 입찰 결정을 하셨다고 합니다. 자, 뜸은 그만 드리고요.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보증금 삼백만 원에 월세 삼십오만 원, 십일월 일일 계약서 보이시죠? 계약을 한 그 당일 임차인께서 입주를 했고요. 낙찰부터 계약까지 사십 일 정도밖에 걸리지 않았기 때문에, 거기다가 월세도 선불로 받았기 때문에 가장 이상적인 낙찰 코스 결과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럼 수익률 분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증금 삼백만 원, 월세 삼십오만 원, 낙찰가가요 사천팔백십구만 원, 대출은 칠십육 퍼센트 삼천육백육십만 원, 등기부 등 기타 소요된 비용이요 구십육만 사천 원, 수리비, 리모델링 비용은요 보시는 대로 세탁기가 사십사만 오천 원, 싱크대 등이 육십만 원, 블라인드가 칠만 사천구백 원, 전자레인지가 오만 칠천사백오십 원, 꼼꼼하시네요. 수납 선반 이만 구천 원, 기타 등등 해가지고요 백이십칠만 구천이백오십 원이 들었습니다. 자, 보증금 삼백만 원을 받으니까요, 총 투자비는 천팔십사만 삼천이백사십구 원이 들었습니다. 삼십오만 원 월세를 받아서요, 대출이자 삼 점 사 퍼센트, 십만 삼천칠백 원을 내니까 한 달에 이십사만 육천삼백 원의 수익이 발생합니다. 천만 원 투자로 일 년에 이백구십오만 오천육백 원을 버니 수익률이 이십칠 점 이육 퍼센트, 참 좋습니다. 중요한 거는요, 대출 미적용, 즉 현금을 모든 비용으로 쓴다고 해도요, 수익률이 팔 점 팔오 퍼센트로 굉장히 높습니다. 일단 이 제자분은요, 첫 경매 도전에 이 정도 수익과 낙찰 후 사십 일밖에 걸리지 않는 명도까지 끝내고 임대차 계약까지 체결한, 아우, 시간 세이브는요, 진짜 최적의 낙찰 성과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습니다.
이 물건을 통해서요, 눈여겨봐야 될 사항 세 가지로 압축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미납된 물건, 재매각 물건을요, 유심히 살펴야 됩니다. 대금 미납을 했다고 모두 잘못 받은 것으로 인식하지 마시고요, 위치나 교통 여건 등 판단을 하셔가지고 괜찮다 생각이 되시면 꼼꼼한 현장 조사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요, 남의 얘기에 오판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물건지에는요, 전 낙찰자의 메모가 붙어 있었어요. 그래서 전화를 드렸죠. 그랬더니 부정적인 얘기만 계속 하시는 겁니다. 제가 통화를 했거든요. 안 좋은 얘기를 하시니까 어, 진짜 물건이 안 좋구나 라고 생각이 들었고요. 그런데 제자분은요, 한 번 갔죠? 두 번 갔죠? 세 번 가고요. 네 번을 가서 방문해 보니까 자주 가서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하니까 처음 가서 볼 때 어, 못 보던 것이 두 번째 보이고요. 또 두 번째 가서 못 보던 게 세 번째 보이고요. 세 번째까지 가서 안 보이던 것이 네 번째는 보인 겁니다. 이게요, 자주 가니까 엘리베이터도 크고 깨끗하고 복도도 깔끔하고 옥상도 야, 이거 생각보다 괜찮네, 이런 것들을 발견하게 된 거죠. 제가 말씀드리는 건요, 한 번 가서 보고 결정을 내리지 말고 두 번, 세 번 가서 보면 진짜 좋은 것은 알아볼 수 있다는 겁니다. 세 번째는요, 욕심을 버려야 됩니다. 열심히 조사했는데 아깝게 이 등을 했어요. 그리고 더 열심히 조사했는데 이번에는 터무니없이 사 등을 했어요. 이렇게 두 번만 떨어지면요, 수익률이고 뭐고 일단 바꿔보자 의욕이 강해집니다. 여기서 스스로 누르는 차분함이 절대적으로 필요하고요. 여러분께서는 경매를 평생 이어가는 경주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좀 빨리 가고 좀 늦게 가는 거는 중요한 게 아니고요. 일단 지치지 않고요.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그저 꾸준히 무난하게 이어갈 수 있는 지구력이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홍티의 잔소리, 똑같은 잔소리 지겨우시죠? 저 역시 지겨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요, 이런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시면서 저한테 일주일에 최소 세 건에서 네 건 이상 상담 요청이 들어오거든요. 그런 분들을 볼 때마다 제 잔소리가 아직도 부족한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요, 홍티의 잔소리가 멈추는 날은 여러분 모두가 전문가가 되는 그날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홍티의 잔소리가 멈출 수 있는 그날까지 한번 모두 힘차게 달려나가도록 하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